오늘은 거실 커튼을 달아보기로 했습니다. 이런 거 엄두가 안 나지만요. 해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이리저리 우왕좌왕하다가 드디어 알아냈습니다. 블라켓을 천장 쪽으로 꾹 눌러주면 됩니다. 그러면 설치할 때도 마찬가지로 블라켓을 꾹 눌러서 설치하면 되겠죠? 한 가지 일을 해결하고 나니까 막 콧노래가 저절로 나오네요. 이제 롤 스크린을 제거했으니까 커튼을 달려면 커튼봉을 설치해야겠죠? 커튼봉에 블라켓을 나사못으로 고정한 후 설치할 위치에 표시를 한 후 나사못으로 홈을 내고 못을 박으면 더 한결 쉽게 되더라고요. 와, 드디어 커튼을 달았네요. 오늘 정말 일 많이 했어요. 자축합니다. 소소한 일상의 행복으로 다가오는데요. 소소한 일상의 행복은 남녀노소 국경을 불문하고 다 똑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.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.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건강하세요.